오케이, 아무도 없어요.
아, 예쁘다.
어허, 어, 멋있다, 이거. 연기 색깔별로.
음, 맞아. 그거 스카이다이빙도 뭐 그런 거 같아.
어.
아, 아, 빼님 일로 오면 어떡해요? 베이비 꿀.
Baby one more time.
시체 있다, 뭐야, 여기. 뭐야. 아, 사, 앞에 사람. 어, 총 총 쐈어, 총 쐈어. 안에 있다, 안에 있다, 안에 있다, 뭐 안에 있다.
아,
<laughs>
개피, 개피.
아,
아이씨, 안에 있다, 안에.
뭐 어디 갔어?
야, 일 층 있다.
기억자 일 층? 아까 그놈들인가 보다.
저기 걸리는데 한 명 딱 숨어.
에스더블유 쪽 조심해야 돼. 또 저쪽에서 반대편에서 올라올 수 있어요.
맞다.
꼭 올라오더라고 저기서.
얼음 미리 쳐놔, 얼음 많으면.
밑에 얼음 있다. 저기 밑에 삼백 쪽에 올라왔다.
어, 있다, 있다. 올라온다.
탑까지 올라왔다.
쏴봐. 어, 쟤 바사.
나이스 마사. 방탄 아니야?
어, 맞아.
밑에서 쫓겨 올라오듯이 올라왔어. 조심해.
어. 저 맞은편에 얼음 대치 중이다, 쟤. 올라온 쪽, 비마 쪽.
알았어, 알았어. 나 지금 얼음 하나 쳐놨어 이쪽으로.
아, 쟤 헤드 들어갔는데.
아, 얘 아껴야 돼. 자기장 된다 위에.
아, 아깝다. 어. 야, 올라오잖아. 이별.
어, 나이스.
어, 뭐야.
깨로 올라온다 쟤. 자, 잡아. 두 명 올라온다. 얼음 쳐야 돼. 나 살리려면.
쟤 뭐야? 뭐 터졌는데?
와, 나 렉 미치겠네, 진짜. 돌아버리겠다.
힐링권, 힐링권 할아버지.
아, 할아버지, 써봐.
아, 흘린 거.
하나 기절.
아이, 안 맞추겠어, 야.
들어갈게, 들어갈게.
아이씨.
아이, 안 나가, 이거, 빙창도, 씨.
하나 기절인데 아깝다. 쏘리. 수류탄 막 던져요.
있는지 모르겠어. 밑에 있나?
끼었다. 철탑 밑으로 내려갔다.
수류탄 없어.
왼쪽에 하나 붙었다.
아이, 뭐야, 이거. 씨. 아, 안 뛰쳐, 빙창.
음.
안 나가, 안 나가, 빙창이.
음.
어려, 어려.
이상한데? 하여튼 밑에 철탑 쪽에 애들 그 삼각 돌이 있는 데 같아.
응, 삼각돌에 있어.
응. 십 초 남았어. 얼음 치고 내려가야 돼. 얘네 그렇게 잘하는 것 같지 않아. 어,
아, 저거 개핀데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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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아, 쟨 죽었어.
밑에 두 명인가 그러면?
밑에 두 명인가 봐.
밑, 저 밑에서 한 놈이 쐈어.
아, 나 이거 렉 때문에 못 하고 있어, 게임.
아씨, 얼음 없냐?
자, 자기장 들어가야 돼.
어머, 어머.
왼쪽에 둘, 왼쪽에 둘.
아씨, 얼음 한 개밖에 없어.
아, 어떻게 그래, 뭐, 아, 뭐, 아니, 아,
얼음 없어.
아니, 아니야, 우리가.
눈뽕, 눈뽕, 눈뽕.
천천히, 천천히.
아, 개피 저거! 대박!
천천히 와야 돼.
아, 나 얼음 없어.
천천히. 자기장.
누가 얼음 주세요, 제발. 아, 나 얼음 없는데.
와야 돼, 와야 돼. 오른쪽 가야 돼.
오.
갔다!
아, 씨!
와! 졌어!
졌어, 졌어.
아!
아씨, 걔한테 갔어.